자, 천부경을 많이 만들어서 세우고 있고 외국 사람들이 천부경을 쓰고 있어요. 그리는 거죠. 그리는 거. 잘 그리잖아요. 뜻은 몰라요. 안 가르쳐줘요. 정말 뜻이 알고 싶냐? 그럼 네가 가야 될 곳이 있어. 그래서 국학원에 와서 일본 사람들입니다. 저한테 배우고 있죠. 제가 이래봬도 전 세계 사람한테 천부경을 강의합니다. 미국 사람들 뭐라고 썼어요? I love 홍익인간. 이건 러시아 사람들입니다. 러시아 사람들에게 천부경을 가르치는 사람. 제가. 근데 보세요. 여기는 독일 사람이에요. 여기는 러시아 사람이에요. 어느 나라 말로 강의를 해야 될까요? 한국말로 합니다. 한 시간이면 일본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고 한 시간 반이면 서양 사람들이 눈물을 흘립니다. 그만큼 우리의 천부경이 세계 평화정신이며 우주정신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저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느끼고 있어요. 영주시에도 제 생각에는 선비촌 같은데 좋은 장소에 천부경 비가 하나 서야 됩니다. 어려운 일일까요? 일본, 이 사람이 아주 중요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 모시고 오느라고 굉장히 애를 썼는데, 십칠, 이분은 아베 스에마사라고 하는 일본 황실의 아악장입니다. 천황이 제사 지낼 때 이 사람이 conductor를 합니다. 제문을 읽어줍니다. 이분이 국학원 초청으로 와서 일본 천황 문화는 일본 천황, 천황가의 신화는 단군 조선 역사를 패러디한 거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두 분이. 이분은 한국, 그 우리 국학원 교수, 대학원 교수. 더 자세한 얘기는 어, 나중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또 우리 국학원 뇌교육대학원 대학교에서 논문을 발표하는데, 이게, 이게 말이죠. 우리 단군 시대의 우리 상투 고향이에요. 이분은 호흡 수련을 하고 있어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이게 발견이 된 거예요. 이게 발견됨으로써 중국이 그렇게 우리를, 우리 역사를 가져가려고 하는 동북공정이 밑바닥부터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도, 중국은 뭐가 이렇게 나오면 바로 파묻어요. 나오면 우리 거거든. 자기네 게 아니야. 나오면 자기네 거보다 오백 년 넘거든. 칠천 년 막 넘어가거든. 그게 동이족의 문화예요. 그런데 한편은 또 만리장성을 청천강까지 연장시켜 놓은 게 중국이기도 합니다. 우리 정치가들 뭐 하는지 정말 큰일 난 거예요. 그런 거 깜깜무소식입니다. 알아도 그때만 흥분합니다. 정말 구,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사 년도 동북공정 반대 백만 서명운동을 최단시간에 했습니다. 근데 요번에, 요번에 사십칠 일 만에 백만 명을 넘어갔죠. 영주 시민들도 단기 연호 사인 많이 하셨더라고요. 박수를 쳐주셨어요. 아, 금년도 사천삼백사십오 살 대한민국 신문에 서부뉴스라는 신문에 크게 났습니다. 영주도 이렇게 크게 신문에 났을까요? 내년부터 나겠죠. 여러분이 애를 쓰시면 애 쓰신 만큼 우리의 생일인데요. 외국인들도 이날 한 백 명 정도 자기 돈 내서, 작년에는 외국인이 한 천 명 왔습니다. 와서 대한문, 광화문 앞에서 행진해서 시청 앞 대한문, 대한문에 모여서 Happy Birthday Korea를 합창했어요. 제가 그 자리에서 그걸 보고 감동받았어요. 어떻게 외국인들이 자기 돈 내고 자기 시간 내서 자기 돈으로 비행기 타고 와서 호텔비 내고 천부경 공부하면서 Happy Birthday Korea 불러주고 가냐고요? 역대 어느 대통령이, 어느 재벌이, 어느 군인이 외국인들을 그렇게 불러 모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홍익정신 이화세계를 이야기하는 여러분들의 지킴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국학원, 국학원 해외 활동가들이 다 모아오는 겁니다. 훌륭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국학원 관계자 여러분들이 발품 팔고 다녀서 이런 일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전국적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날 전국민족단체협의회 발대식이 열렸고요. 이걸 엘에이에서, 엘에이에서 금년도 개천절날, 어, 회견한 겁니다. 아까 본 듯한 그런 거죠? 이분은 엘에이 국학원장입니다. 전 세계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책도 나왔어요. 단기 언어 이제 복음교육. 제가, 어, 존경하는 의장님과 교육장님께 꼭 두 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조치하세요? 아니, 다 드렸으면 좋겠는데, 어, 여러분이 국학원에 오면 이거를 볼 수가 있어요. 아, 물론 서점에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의 참 선비는 나는 가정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지구와 인류를 지키는 인간사랑, 이것이 한알, 한얼, 한울, 아까 말씀드렸죠? 이것은 생리작용이에요. 뭘 이렇게 마음을 써갖고 꾀를 부려서 만드는 게 아니고 생리작용이단 말이에요. 효충도. 해보실까요? 효, 충, 도. 이것은 우리 몸을 관통하는 생명현상이지 도덕 교과서에 있는 게 아니단 말이에요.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체질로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참 선비다. 그리고 영주 시민들이 제일 먼저 그런 참 선비가 되어주시기를 저는 바라면서 이 자리에 올라온 겁니다. 자, 세상은 너 죽고 나 살고 너 죽고 나 죽자. 그렇죠? 근데 우리 단군 왕군께서 단군 사십칠 대 한인, 환웅, 단군 반만년 역사, 온만년 역사 관통하고 있는 정신은 너도 살고 나도 살자. 그것도 잘 살자. 이것은 뇌교육이 아니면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발견한 건데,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도울 때, 다른 사람을 도울 때 좋은 호르몬이 나온다. 영주에는 말이죠. 뇌교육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아까 나온 아이들이 뇌교육 아이들. 그래서 이 뇌교육하는 아이들이 이십일 세기 참 선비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 그래서 이 뇌의 반쪽은 창조적이고 사랑, 치유, 공존, 파괴, 지배, 욕망. 여기가 지금까지 인류가 써온 뇌의 운영 방법이다. 이제부터 이렇게 가야 돼. 이것은 홍익인간 이화세계 단군의 정신이기도 하다. 그래서 바로 일지 이승원 총장님이 굉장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미국에서 세도나 스토리 그냥 엄청난 연설 그 과정을 어, 북콘서트 하시고 오늘 대한민국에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어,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이, 이 사람들은 라이베, 에, 라이베리아, 아, 저기, 에, 코, 코스타리카? 엘살바도르 사람들입니다. 엘살바도르. 엘살바도르가 원래 이 마약에 찌든 나라거든요. 거기 뇌교육이 들어가서, 즉 홍익교육이 들어가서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이 아이가 지금, 어, 중학교 이 학년쯤 됐을까요? 애기 엄마입니다. 근데 아버지는 의붓, 애기 아버지가 의붓 아버지예요. 성폭행 당해서 애기를 낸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는 살 의욕이 없던 애가 바로 뇌교육을 받고 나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꿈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그 학교가 이쪽의 갱단과 이쪽 갱단 딱 중간에 있는 학교예요. 그러니까 여기 친구들 둘이, 옆에 앉은 친구들이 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를 총으로 쏴 죽이네요. 그래서 이 중간에 있기 때문에 양쪽 갱단에 전전긍긍하는 학교가 변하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이 자긍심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희망을 갖게 됐어요. 그 갱단들이 안 되겠다. 만나자 해가지고 지들끼리 얘기해서 학교에다 수영장을 지어주자. 철들기 시작한 거예요. 저기 아프리카의 라이베리아라는 나라에도 한국의 뇌교육이 들어가서 그 나라를 바꾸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의 빈국이 뇌교육을 받아들이면 유엔에서 거의 강제적으로 이 뇌교육을, 즉 단군의 홍익, 이, 홍익 이념의 교육을, 프로그램을 빈국에, 세계 빈국에 깔아주게끔 돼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것이 바로 영주로부터 일어나는 뇌교육의 붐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가져가세요.
아, 천구백사십오 년 아베 노부유키라는 조선 총독이 가면서 일본은 졌다. 그러나 조선이 이긴 것은 아니다. 우리는 조선인들의 머리에 총과 대포보다 더 무서운 식민지 교육을 심어놓았다. 조선인들은 선조들의 찬란한 업적을 잊고 백 년 이상 노예처럼 서로 헛뜯고 증오하며 분열할 것이다. 나 아베 노부유키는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 사람 예언대로, 무서운 예언대로 우리는 남과 북이 갈려져 있고 영호남이 갈려져 있고 사용자와 근로자가 진보와 보수가 갈라져서 싸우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죽었지만 저 사람의 마음은 다시 한국으로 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는 단군 이래로 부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자, 그거를 계속 건전한 정신과 몸으로 우리가 발전시켜 갈 것이냐, 다시 허물어질 것이냐. 이것은 국민들의 선택에 달려있는 겁니다. 바로 한 사람 한 사람 개개인 국민들의 바른 선택. 그것이 우리의 미래를 창조하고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옆 사람에게 당신은 창조자이십니다 하고 반갑습니다 하는 인사를 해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우리가 딛고 있는 이 땅은 수많은 선조님들의 땀과 눈물과 피로 지켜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지구인은 우리가 함께 허공에 산소를 함께 숨쉬고 내뱉고 하는 식구들입니다. 그러한 참 이십일 세기 선비정신이 영주로부터 다시 부흥하여 전국으로 세계로 이 민족의 성과를 드높일 수 있음을 믿으며 오늘 여러분의 뜨거운 눈빛으로 이런 것이 성공할 것을 저는 확신하며 다른 지역으로
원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주시민 국학운동 시민연합 주최 영주시청 후원으로 진행된 민족의 탄생과 선비문화의 표상 강연의 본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